안녕하세요. 미술궁 Art Palace입니다. 오랜만에 업로드하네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벌써 와버렸어요.
와, 물감 굳은 거 봐.
저에게는 안타깝게도 2022년도는 세상 모든 아픔 혼자 지고 가는 인간처럼 힘든 일이든 좋은 일이든 한꺼번에 몰려온다더니 그 모든 일들 한꺼번에 겪으려니 무력하고 그러다 보니 사람들 만나는 것조차 싫었고 계속 내면의 세상에서만 휘젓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의 마음 지하 15층까지 내려가 버린 정신줄과 체력이 거의 바닥을 쳤습니다. 현재는 지상으로 그나마 멘탈을 올리려고 많은 노력 중이고요. 이번 주말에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무작정 큰 50호 캔버스와 붓, 물감, 이젤 등 미술용품들을 잔뜩잔뜩 챙겨가지고 바깥 세상으로 나왔답니다. 연체동물에 가까워진 체력이라 오랜만에 근육들을 움직이니 몸은 힘든데 시원한 통증 같은 느낌과 생각 속에만 빠져 있었던 내가 정말 살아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한 5, 6개월간을 붓을 잡지도 못했는데 용기 내서 이렇게 잡아보며 영상도 찍었습니다.
가을나무.
심장이 두근두근
이쪽으로 하고 가겠네.
됐지만 그림과 나의 행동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그간 아픈 마음 이제는 떨쳐버리고 저의 정체성의 매개체인 그림과 맑은 정신과 영혼의 자유로움을 찾는 여행을 이제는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 미술궁이 무슨 복이 그리 많은지 위로와 따뜻한 사람들의 응원과 세상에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느꼈습니다. 세상은 그리 나쁘지만은 않다는 것을요. 저는 몰랐었는데 힘들면 힘들수록 더욱 웃었던 것 같고 남들에게 피해가 되지 않게 조심했고
아, 모기만 없으면 참 좋은데.
더욱 오버하면서 밝게 행동했던 것 같습니다.
그지? 밤새도록 그리게.
이곳이 천국이 아닌 이상 부정적이고 인상 찌푸려지는 일들은 당연히 일어나는 것인데 <laughs> 말이죠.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지만 저와 같은 늪에 빠져있는 감정과 무력감, 정말 힘들죠. 또는 이와 또 상반되게 실수하지 않으려고 자꾸 일을 미루면서도 조급한 마음에 매우 불안하신 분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계실 것 같습니다.
야생이야.
우리의 삶에는 답이 없는 것 같고 자신이 괴롭거나 힘들지 않고 정말 자신을 사랑하고 행복을 느끼셨으면 해요. 오늘 제가 읽어드릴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들어가면 재밌어.
모르는 사람에게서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laughs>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너무
그런데 저에게 주신 메시지가 저의 마음에 씨를 뿌려서 좋은 싹이 나려고 합니다. 더욱더 그 싹을 키우고 긍정적인 의미가 될 것 같아서요. 제가 받았던 생각지도 않았던 그 메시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읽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목소리가 그다지 꾀꼬리 같지가 않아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힘겨운 일이 있었는데 다시 붓을 잡고 일어설 수 있음에 축하드리고 잘 견뎌내셨습니다.
반짝이까지 넣으면 정말
이 경험이 단순한 고통과 괴로움이 아닌
희망의 나무? 굉장히 꿈이 많은 나무? 글쎄, 이게 하도 안 해, 너무 안 그려서 그래.
예술가로서의 더 큰 성찰과 치유가로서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그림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기에 다시 붓을 잡고 현재를 그리면 될 것입니다. 그간의 마음에 아픔, 슬픔, 불안, 희망, 긍정, 성찰, 미래, 자유 등 다양하게 그릴 수 있겠네요. 자유롭게 표현하고 그리세요. 죄의식은 흰 물감으로 칠해버리시고 내가 내 손을 잡고 그 손을 믿고 뚜벅뚜벅 걸어가시길요. 이 과정들과 경험들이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치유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바람이
화이팅입니다. 이 메시지를 보면서 눈물이 어린아이처럼 자꾸 흘러내리더군요.
그
자신을 사랑한다는 게 왜 이리 어려운지요. 쓸데없는 욕심도 다 내려놓고 반반 즐겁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게 행복하고 승리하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는 중입니다.
와우, 느낌 딱 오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에서 선에서 삶이라는 자유를 흠뻑 느끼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 그림에 있는 다양하고 화려한 색들과 같이 자유롭고 희망차게 소중한 자신의 삶의 열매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자주 만나고 앞으로도 소통해요, 여러분. 환절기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들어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뵈어요.